제목 편견 없는 세상. 코로나가 전 세계로 퍼지기 전 마지막 오케스트라 봉사 연주를 태연재활원으로 갔었습니다. 그곳에는 많은 장애인들이 있었습니다. 처음 그곳에 가기 전에는 기대감도 있었지만 긴장감과 두려움도 살짝 느껴졌습니다. 왜냐하면 장애인들은 평소에 어울려 본 적도 이야기를 나누어 본 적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막상 연주를 시작하며 장애인들의 모습을 보니 그들도 비장애인들처럼 우리의 연주를 즐기고 있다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그때 알게 되었습니다. 장애인들도 감정을 느낀다는 것을 말입니다. 이것은 우리도 남이 우리에게 먼저 다가와 주길 바라듯이 그들도 우리가 먼저 다가와 주기를 바라는 것과 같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다가가는 게 좋을까요? 여러 가지 방법 중에 장애인들과 소통하는 것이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장애인들과 소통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웃는 얼굴로 먼저 다가서서 인사를 건네며 장애인들에게 많은 관심을 나누어 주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또 우리가 먼저 친구가 되어주는 것은 어떨까요? 우리가 먼저 다가가 친구가 되어준다면 분명 그들도 좋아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장애인이라는 단어만 듣고 장애인들을 꺼려하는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만약 사람들의 꺼린 상대인 장애인이라고 입장을 바꾸어 생각해 본다면 분명히 기분이 좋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장애인들은 그저 비장애인들과 다르게 몸이 불편한 사람일 뿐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닙니다. 장애인들은 단지 우리와 마음을 나누지 않았을 뿐이지 틀린 게 아닙니다. 그러므로 저는 우리가 장애에 대해 편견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은 올바른 행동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도 다른 사람의 이상한 눈빛과 시선을 받으면 기분이 나쁘듯이 그들도 분명 차별의 감정을 느껴서 힘들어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러한 시선을 받으면 나의 감정과 기분, 상태를 잘 전달할 수 있지만 반대로 장애인들은 자신의 감정을 잘 표현하지 못하기 때문에 심하게는 자해를 하는 경우도 종종 있다고 합니다. 잘못된 시선 하나로 한 사람의 소중한 생명을 잃는 것은 옳지 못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차가운 시선을 따뜻한 시선으로 바꾼다면 한 사람의 인생이 바뀔 수 있다는 것을 우리 모두가 깨닫고 살아가면 좋겠습니다. 우리 모두가 장애인이던 비장애인이던 이 세상에 태어난 그 자체만으로도 존중받고 사랑을 받으면서 살아갈 권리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모두 하나 되어 존중받는 삶을 살게 되는 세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끝으로 이 대회를 준비하면서 장애인들에 관해 좀 더 깊게 알게 되었고 제 마음도 변화되어 많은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이런 좋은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